절 교독하고 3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멘. 예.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언약을 본 자입니다. 예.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에 절대 언약을 본 자. 근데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확실하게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창세기 12장 5절에 보면은 내가 네게 지시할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랬는데, 예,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언약이죠. 바로 그리스도 오실 땅. 예. 근데 왜 그리스도이어야 되느냐 하는 절대성을 아브라함이 발견하지 못한 것 같아요. 왜냐, 5절에 보면은 빨리 간 것이 아니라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니라. 예. 그리고 또 9절에 보면은 정작 왔지만은 그 땅에 머물지 않고 점점 더 남방으로 이동합니다. 남방은 애굽 방향이죠. 그냥 목축을 하기 때문에 물을 찾아 이동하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고요. 우리는 문제가 오면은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 하고 기도하는 어떤 부분들이 필요한데, 우선 걱정부터 대책부터 이렇게 세우게 됩니다.
근데 10절에 보면은 결국 기근이 드니까 아예 애굽에 거류하려고, 거류는 가서 살라고 하는 이러던 아브라함이 13장에 드디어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정이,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결정이 이루어졌을까? 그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 아브라함의 삶에 어떤 내면적인 변화가 있었겠죠. 13장 8절에 보면은 양보합니다. 물론 조카 롯은 눈에 보이는 거를 쫓아서 뭐라 그랬냐면은 에덴 동산 같았다. 그런 이제 보이게 풍요롭고, 그래서 소돔 땅을 택하죠. 그 당시에 소돔은 소금이 나왔기 때문에, 또 소금이 그 시대는 굉장히 블루오션 산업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부흥할 수밖에 없죠. 근데 결과론적으로 나중에 보면은 하나도 못 갖고 나와서 빈털터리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저는 어렸을 때 성경을 계속 읽으면서 아버지를 통해서 자손을 번성하는 부분이 문화적인 부분도 이해가 안 되고 성경 배경사적인 부분도 제가 아직 이해를 못해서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런 부분들이 보여요. 아, 그럴 수밖에 없는. 예. 근데 그렇게 된 원인을 저는 롯이 말씀 운동을 하지 못했어요. 왜냐? 가족, 사위들도 농담으로 여겼고요. 또 롯의 아내도 분명히 하나님이 돌아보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들어온 거는 두고 온 재산이라든지 뭐 그런 어떤 부분이 보였겠죠. 그래 돌아봐서 결국은 소금 기둥이 되잖아요. 그래서 선택의 여지가 없이 이렇게 되는 부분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변화돼서 결정하고 행동하는 게 달라졌고요. 그리고 13장 18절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단을 쌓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언약을 다시 확인하고 확인시켜 주십니다. 아브라함은 드디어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물론 제가 볼 때는 22장 모리아산 사건이 터닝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때 그 테스트를 넘어서면서 하나님은 더 확실하게 12장 1절 2절에서 말씀하신 내가 지시할 땅이 아니라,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가 아니라 네 씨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얻으리라. 다시 한번 언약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대적의 성문을 얻으리라. 좀 구체적으로. 그래서 아브라함이 변화되면서 영혼 사랑하는 마음, 또 318명, 창세기 14장 14절인데, 길리고 하니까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성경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 318명의 중심과 부분은 소돔과 고모라 전쟁에서 그 연합전쟁이거든요. 굉장히 큰 전쟁이에요. 318명이 많은 것 같지만은 객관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중과 부족인데 전혀 영향받지 않고 이미 이긴 싸움을 하는 그 모습을 우린 볼 수 있어요. 또 이 318명의 수장인 엘리에셀, 엘리에셀의 멘트라든지 기도라든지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데리고 올 때 엘리에셀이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신앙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죠. 예, 그래서 결국은 아브라함이 진짜 믿음의 조상이요, 온유한 자요, 예, 변화되어 있는 모습을 창세기 23장에서 우리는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사라의 장례식 장면이죠. 예. 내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예, 아브라함이 진짜 변화돼서 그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오히려 그 지방의 풍습이 자기의 무덤을 미리 예비하고 무덤에 굉장히 정성을 들이는데 그 무덤을 아브라함에게 그냥 가지라 그러고, 예, 그 말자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걸 통해서, 예, 창세기 12장 3절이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겐 저주하리라. 그대로 된 것을 예, 볼 수가 있어요. 좀 띄워주실래요? 유인물 좀 띄워주세요. 이번에 저는 그 선교대를 이렇게 합숙은 참석을 못했는데요. 예. 예. 저한테는 그 메시지가 와닿더라고요. 예. 본자는 하지 말래도 하게 돼 있고요. 예. 본자는 예. <coughs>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마지막 중기사역이라고 했는데요. <coughs> 제 기도 제목은 들어가자마자 비자를 신청하기를 원했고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두 달이라는 기간이 다 지나도록 안 되더라고요. 조금 더 올려주세요. 조금만 더 유인물 좀 올려주실래요? 예. 요게 지금 저 안에, 예. 여기 안에는 방 하나 제가 꾸민 거고요. 원래는 제가 기거하려고 한 방이에요. 그리고 이 바깥의 공간은 RUTC 그 문화 활동 공간으로, 예, 그거로만 좀 썼으면 싶은데 자꾸 주차장으로 써가지고 이 앞을 좀 막아야 되지 않나. 근데 또 그 구성원들 가족들이 또 주차장으로 또 써야 되고 그래서 하여간 그건 인도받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원래는 관공서와 공무원, 경찰들 해서 한 100명 정도 이상이 올 거라고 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뭐 천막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또 장식도 해야 되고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 또 하면은 너무 또 몰려들 것 같아서 한국인이 직접 교사로 하는 한국어 학원이 많지가 않거든요. 현지인들이 하지. 근데 한국 사람이 직접 가르친다 그러면은 굉장히 이슈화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불신앙인지 몰라도 너무 많이 몰려오면은 조용히 인도받는 게 아니라 일에 치일 것 같아서 그건 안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주일날 아침에 예배, 거기는 9시에 예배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예배 끝나고 오프닝식 하던 모습이고요. 근데 이거를 크리스토퍼 목사님은 이해를 하는데 성도님들이 이해를 할까 싶어서 통역을 오라 그래서 좀 긴 시간 해야 됨의 당연성과 또 알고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좀 긴 시간이 되지만은 쭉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수지 아들이 조금 수준이 있는 학교에 입학을 해서 제가 그 학교에 수지가 학부모니까 또 조금 더 올려주세요. 다음 시간, 다음 저 그림으로. 예. 이 학교에 지금 계속 1년째 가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또 서류로 해가지고 넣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원래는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내가 귀국하는 바람에 하질 못했고요. 그래서 수지 통역을 좀 보내려고 그래요. 뭐 다 내가 할 필요는 없고 가끔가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지역이 안 통하는 것 같아도 다 알더라고요. 소식이 빨리 이렇게 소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한국 라면 파티를 좀 열어주면 안 되겠냐 그래서 제가 <coughs> 들어가면 <coughs> 한번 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coughs> 또 이 학교를 통해서 원래부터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요 친구인가? 제일 열심히 적극적으로 배우는 친구인데, 요 하얀 옷 입은 친구, 몰랐는데 16살이나 되더라고요. 교회에서 하는 어학원에 좀 와서 좀 배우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오라 그랬어요. 그리고 또 교육을 듣는 부분을 보니까 하고자 하는 열망과 또 왜 한국어를 배워야 되는 부분의 비전을 내가 좀 줬거든요. 그랬더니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이제 소통이 된 다음에, 진짜 필요한 부분을 말씀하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왜냐, 아직은 스리랑카에 있는 지역이 뭐 아시다시피, 과거에 테러도 있었고 하는 종교 테러 지역이니까, 그리고 또 요 수지 아내가 한 3개월, 4개월 전에 시작도 안 했는데 미리부터 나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나한테 얘기한 게 아니라 레사모니 사모님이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남편에게 복음을 예수 믿게 하면은 내가 가만 안 있겠다고. 경찰서에 가서 신고하겠다고. 근데 지금은 많이 꺾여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제자로 서서 이 사람이 전도해야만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경찰이 개입을 해도 내가 원해서 선택했다. 내 맘대로 종교 선택할 수 있지 않느냐 하면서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하여간 학교와 또 어학원과 또 문화 활동을 통해서 우선 지금 음식 같은 경우도 재료비가 좀 들고 그게 힘들 것 같아서 2주에 한 번씩 하려고 그래요. 지금 현재 신청 받은 것만 해도 지금 전부 합해서 한 4회가 있어요. 학부모들 한 번, 그리고 또 교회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한 번, 그리고 교회 멤버도 한번 해달라 그래서 처치 멤버, 그리고 주로 주일날 오후에 합니다. 올려주세요. 조금 더 올려주세요. 저 건물을 지으면서 크리스토퍼 목사님하고 이번에 참 갈등이 많았어요. 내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그래서 견적을 뽑아달라 그래서 전문가가 와서 뽑았는데, 예, 그러면 그 액수를 끝내야 되는데 아니고요. 또 두 번째 또 얘기를 해가지고 또 지급을 하고 했는데 또 다 안 끝나요. 세 번이나 이렇게 하면서 약속을 어기다 보니까 나는 이제 외부에 있다가 들어와 있다 보니까 생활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예, 그러니까 미셸이 거하는 방을 내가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부담도 되고 여러 가지로 힘든데 뭐 어떻게 뭐 약속을 어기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긴 부분인데, 하여간 그런 걸 기도하면서 다 넘어서게 했고, 그런 모든 과정이 응답의 기간이었어요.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부분에 있어서 또 기도하게도 하시고요. 여러 가지 인본주의를 쓰는 왜 이렇게 하냐면은 지을 때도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본인들이 알아서 다 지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들어갔거든요, 액수가. 나중에 내가 가서 알아보니까 그렇게 많이 안 들어도 되는데 많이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내가 짓는 부분에서도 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내가 하면은 일주일이면 끝날 거를 3개월이 지나도 안 끝나가지고 결국에는 내가 이번에 다시 또 비자를 내서 또 들어가는 마지막 관광 비자로 이렇게 또 들어가게 되는, 물론 지금 나와 있대요. 예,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이제 신청만 하면 되는데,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인본주의를 쓰는데 함께 할 수 있나 하고 기도해 보니까 제가 지금 11년째인데요. 예, 보면서 하나님이 하신 것들을 봤어요. 아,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었다. 예, 처음 갈 때 내가 박창웅 선교사님 얘기하는 얘기를 쭉 듣고 왜 나를 이 스리랑카에 보내십니까? 그랬는데, 예, 뭐 어쩌고 어쩌마 하면서 그날 내게 보여준 것이 너무나 쇼킹해서 갔다 오자마자 목사님들에게 기안서를, 의견서를 냈더니 이런 마인드라면 나 다시 시작할게 하면서 스리랑카 팀이 만들어지고, 또 교회가 건축되는 그 과정 속에서도 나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하면서 보고서를 올려서 올렸는데 한 5천만 원이 헌금이 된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했고요. 예. 뭐 전국적이더라고요. 제가 쭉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아, 내가 문제지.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지금까지 이렇게 왔었구나 하면서 되돌아보니까 또 응답 안 된 게 아니에요. 예, 가자마자 작년에 통역자를 불러줬었고, 또 중간에 내가 너무 적극적으로 하다 보니까, 예, 미셸이라든지 이렇게 탁 튄 부분이 오히려 지금은 다 이해하고 더 아버지보다도 더 나를, 예, 이렇게 따라와주고 동참해주고 하는 부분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모든 부분이 기도하면서 인도받는 어떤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요 두 개는 지금 제 사역 부분 아니고요. 지금 현재 Remnant 사역을 미셸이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주일날 오후에 한 번씩. 근데 크리스토퍼 목사님이 그걸 또 자기가 또 하시려고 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좀 그냥 내비두면 안 되나. 원래 또 레사모니 사모님이 한 달에 한 번씩 메시지를 하셨는데 굉장히 은혜돼요. 메시지가 자기 거가 돼서. 그리고 또 다락방에 지속이 되고 역사되는 걸 레사모니 사모님이 하는 현장만 지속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강단에 또 안 세우시고 본인이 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걸 어떻게 하나. 그래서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시지, 하나님이 하시면 되겠구나. 오히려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미셸이 나한테 와서 얘기하고 다 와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지 마라. 하나님 살아계시다. 너희들이 기도를 안 하니까 그래 하면서 이렇게 팀 사역도 해줄 수가 있었고요. 어떻든 간에 문제인 것 같지만 그게 또 과정 속에 다 만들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Remnant 사역에 증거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리고 Remnant들이 직장이 없어서 뭐 알바거리도 없고 그래서 교회에 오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와 증거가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자주 모일 수도 없더라고요. 또 목사님들도 보면은 똑같죠 뭐. 그러나 과거의 우리 모습을 보면서 우리 50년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결국은 모델을 못 봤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무브먼트가 목사님들한테 번지고 또 더더욱 지금 다른 나라나 다른 지역에서는 신학교들을 만들거든요. 물론 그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한 교회와 평신도 운동을 좀 했다 그러면은 문화 활동을 통해서 하는 어떤 부분과 교회 안에서 일어난 어떤 부분을 통해서 아, 나도 다락방 운동 해야 되겠다 하는 모티브와 동기부여가 이분들에게 증거를 통해서 그렇게 되면은 메시지도 좀 더 받고자 하는 부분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 또 박창훈 선교사님이 이번에 오신 여기 지금 계시나요?
예, 캔디에 있는데 교회도 꽤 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사역을 또 이렇게 하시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뭐 김찬호 목사도 하시라고 가서 도우라 그래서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기도 제목으로 하나 둘 좀 내려줘 보세요. 내려요, 내려. 아니요. 올려야죠. 더 올려주세요. 예, 학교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건 작년부터 하고 있는데 이걸 통해서도 문도 열리고 요거는 교회 안에서 하는 어학원 프로그램이고요. 생각인데 아직까지 진행은 안 되고 있어요. 기타 교실을 열라 그랬는데 기타도 다 준비되어 있는데 아직 시작은 못했습니다. 예, 저희 집사람은 내가 가서 뭘 하냐 그러는데 할 거 많아요. 제가 가면은 이 방에서 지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있기를 목사님 두 부부가 굉장히 원해요. 근데 바깥에 있으려고 그래요. 바깥에 뭐 렌트를 해서 있으려고 그러고 그 부인이 굉장히 갈급해 있어요. 경찰서에서 나를 신고하겠다. 그리고 아이도 그렇고요. 그렇게 문을 잠궈도 선생님한테 가지 말라고 해도 뺑 돌아서 와서 예, 조용히 해달라고 내 옆에 있을 정도로 저한테 옵니다. 그래서 그 집에 있으면서 계속 흑암 꺾으면서 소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분 친척이 많아요. 나름대로 경제를 갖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분이 만약에 제자로 일어선다 그러면은 굉장히 탄력 있게 복음이 번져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막연한 것 같았던 희미하게 보이던 부분들이 더욱더 선명하게 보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루디아를 바울에게 붙일 정도로 바울의 영적인 상태, 또 고넬료 기도 중에 바울을 작업해서 하나님이 붙이신 것처럼 영적인 망대를 지속해서 파수꾼 운동을 지속해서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하나님 나라 지경이 번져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